안녕하십니까. 정상급 유튜버 강성범입니다. 아이, 물론 뭐 우리 김용민 이사장 그 채널에 비하면은 뭐 서브 채널 그 정도 수준입니다만은, 아이, 제가 또 정상급 유튜버라서 직접 찾아뵙고 출연을 해갖고 예, 온몸으로 축하를 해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오늘 또 제가 제 채널에서 방송이 두 개나 있는 날이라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영상으로 축하 인사를 드립니다. 아, 정말 그 평화나무 너무나 좋은 일 많이 하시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을 대신 나서서 해주시는, 너무나 고생 많이 하시는 정말 소금과도 같은 진보 진영의 아주 그냥 히말라야 소금 같은 소중한 존재죠. 평화나무가 사 주년을 맞이를 했습니다. 우리 평화나무 이사장님부터 해가지고 모든 분들이 정말 열악한 환경에서도 정말 일당백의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주시는 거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항상 존경하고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거기다가 사 주년이 됐어요. 사 주년 됐으니까 앞으로 이제 사십 주년, 오십 주년 쭉쭉 이 진보 진영의 든든한 기둥으로 버텨주시기를, 그리고 저 같은 이 작은 힘을 가진 사람들도 다 같이 기댈 수 있고 그늘도 좀 만들어 주시고 우리가 함께 예, 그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이 진보 진영, 민주 진영의 참 그 든든한 맏형 역할을 해주시길 진심으로 기원을 합니다. 그리고 김용민 이사장님, 아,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어머님 저기 천국 가실 때 연락이 따로 없어가지고 제가 못 가본 점, 예, 미안하기도 하면서 서운하기도 하고, 아무튼 우리 김용민 이사장 마음 잘 추스르고 어머니 훨씬 더 행복하고 좋은 곳으로 가셨을 테니까, 예, 이제 안심하고 이제 그 항상 하던 대로 정의를 위해서, 옳은 일을 위해서, 예, 어머니 바람대로 그게 남은 인생 살아주, 남은 인생이라니까 좀 이상한데 아무튼 열심히 앞으로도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평화나무 사 주년을 너무너무 축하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연주입니다. 예, 어, 교회 안이 세속화되고 너무 바깥에 영향을 봐서 오염되어 있잖아요. 그걸 깨끗하게 정화시키는 일을 하고 있는 평화나무 모두 응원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조상호 변호사입니다. 평화나무 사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항상 정말 교회개혁의 맨 앞에 서서 그 정말 힘든 일들을 많이 해주시는데 저도 미력하나마 옆에서 돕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이 평화나무를 살리고 한국교회를 살립니다. 화이팅입니다!